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12월 27일 오늘은 이제 일요일에 하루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또 주말에 마무리가 되는 것만큼 오늘 하루가 또 휴식할 수 있는, 어제까지는 약속이 있고 사람들을 만나고 조금은 시간적으로 바빴다라고 한다라면 오늘은 좀 여유를 가지고 좀 잠도 푹 잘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 일을 또 억지로 만들어서 좀 바쁘게 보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일요일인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또 편하게 휴식하고 좀 나른하고 게으르다 좀 이런 느낌까지 들 정도로 좀 휴식에 전념하는 그런 날이 되시면 또 월요일을 준비하고 연말을 마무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12월 27일 일요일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 2번, 3번, 4번, 5번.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지팡이 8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좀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분주한 하루를 보내시는 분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쁘게 움직인다, 바쁘게 뭔가 변화하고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팡이라는 것 자체가 일이나 업무, 내가 좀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을 표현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 카드 자체가 이제 화살처럼 뻗어나가는 지팡이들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바쁘게 쏘다니는 일들, 역마살이 좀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수 또한 따라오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출을 한다든지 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좀 부지런한 하루를 보낼 가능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쉬고 싶어도 좀 해야 되는 일이 따라오기도 하고 휴식을 하려고 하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좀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일을 만들어서 하는 또 그런 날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아침에 또 빨리 움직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바닥이 얼어 있거나 또 길을 가다가 미끄러지는 또 그런 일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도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이 카드 자체가 이제 뭐 떨어지는 일들, 뭐 넘어지는 일들, 계단이나 사다리를 오르내릴 때 조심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러한 쪽으로의 또 주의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컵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만사가 좀 귀찮을 수가 있는 날입니다. 타인이 여러분들에게 뭐 친구들이, 가족들이 뭐 시키는 것들, 뭐 연락, 약속, 뭐 만나서 뭐 커피를 먹자, 밥을 먹자, 좀 이런 연락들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또 거절하게 되거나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 하는 그런 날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좀 고집을 피우는 카드이고요. 자리에 앉아 있고 움직일 생각이 없다. 그리고 나에게 들어오는 연락이나 소식들을 좀 거절하게 된다. 그리고 차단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거절할 만한 약속들, 그리고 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애초부터 뭐 전화를 받지 않거나 뭐 꺼놓거나 뭐 연락을 차단하거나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따라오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귀찮은 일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리고 귀찮은 뭐 심부름, 약속들이 들어올 것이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앞에 있는 컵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오늘 나를 위한 시간을 또 보내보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낼 것이고 큰 변화 없는 하루를 보내려고 애쓸 것이다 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오늘은 그냥 주어진 것들을 하게 되는 날인 것 같고요. 뭔가 특별한 날이 되기보다는 조금은 편하고 내가 그냥 평소처럼 내 할 일에만 좀 집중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칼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또 고민하고 걱정하게 되는 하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저걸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을까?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을까? 라는 좀 선택에 놓여있는, 그리고 놓이게 되는 그런 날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엇인가 선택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조금 미뤄둔다든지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그리고 좀 답은 정해져 있는데 결정 내리기가 좀 힘든 상태, 여러분들이 자신의 손으로 뭔가 선택하기 좀 싫은 상태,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 두 자루가 지금 이 카드에서는 타인에게 쥐어져 있지만 여러분들은 눈을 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해결책을 찾아야 되고 뭔가 결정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힘든 결정이라도 오늘은 결정을 내려야 되는 날이고요. 뭐 내가 피하려고 한다라고 해도 그 피할 수 없는 상태, 그런 카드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부딪히는 마음들, 좀 극복해 나가는 마음들이 오히려 필요할 거다. 그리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라는 또 표현이 여러분들 또 어울리는 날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하기 싫다고 해서 미루기보다는 오늘은 일단은 발등에 떨어진 것들, 당장 해야 되는 것들을 하셔야 되는 날이고, 결정하지 않고 선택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지금 상태가 더 나아지진 않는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민과 걱정에서 칼 한 자루 한 사람을 또 선택해야 되는, 그래서 오늘 선택이 주어질 거고 결정의 순간이 나타날 건데 거기서 여러분들은 좀 냉철한 결정과 판단, 빠른 판단을 내려야 되는 그런 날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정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칼 같은 하루, 좀 결정을 내려야 되는 하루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리고 누군가의 편을 들어줘야 되는 그런 일들도 따라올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마음적으로도 어떻게 하는 게 나에게 이득이 될지 좀 계산기를 두드려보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칼자루를 쥐고 있고 저울을 쥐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해서 움직이고 선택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절대적으로 좀 손해보는 날은 아닐 것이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금전적으로의 관리에 좀 요하고 집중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될 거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것 같고요. 음식을 드실 때 또 식사를 하실 때 오늘 또 급하게 먹다가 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주의를 하셔야겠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는 이렇게 왕과 거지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구원을 하고자 뭔가 하소연하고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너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그리고 너는 어떠한, 그리고 누구의 편을 들 것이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선택을 강요하고 또 얘기를 물어보는 조언을 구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는데 감정이 흔들리지 말라라고 또 표현이 되는 카드입니다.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는 원래 내 편이니까 난 네 편을 들어줄게, 그냥 뭐 얘기에 공감해줄게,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늘은 타인에게도 조금 조언적인 얘기들, 현실적인 얘기들을 또 많이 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흔히들 이제 FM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이 딱 틀에 박혀져 있는 생활 패턴, 그리고 딱 지킬 거는 지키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좀 허투루 하루를 보낸다든지 방심한다든지 요령을 피우는 게 아니라 오늘은 딱딱하리만큼 여러분들이 철칙을 잘 지키는, 계획을 잘 지키는 그런 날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펜타클 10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 아주 기분이 좋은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풍요로움이 여러분들의 감정적인 풍요로움까지 이어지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내가 가진 것들을 활용해서 조금 기분 좋은 하루, 뭐 주변 사람들과 나눠보는 하루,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구니 안에는 금전이 가득한 모습이고 아이가 그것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돈이 아니라도 타인의 돈으로 인해서라도 기쁜 하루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쓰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뭐 선물을 사주고 뭐 먹을 걸 사주고 이렇게 베풀어주는 그런 것들을 또 받아보고 여유를 가져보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좀 금전적인 이득도 따라올 것이고 여러분들 자체적으로도 내가 하는 것만큼 좀 따라오게 되는, 그리고 좀 복을 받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펜타클이라는 것 자체가 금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금전에 대해서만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근데 이 카드 이제 금전의 펜타클의 10번 같은 경우에는 금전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적인 풍족함, 풍요로움까지도 함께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마음적으로도 뭔가 가득 차게 되는 그런 날이 될 거다. 자기 만족적인 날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총 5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가 좀 아쉽지 않은, 그리고 좀 바쁘더라도 해야 되는 일이 있더라도 그 안에서 여러분들 좀 잘 해내고 뭐 주말인 것만큼 평소에 못했던 것 휴식을 하더라도, 그리고 처리하지 못했던 일들을 오늘 또 움직이게 되더라도 그런 것들을 잘 결과를 만들어내시고 오늘 하루 마지막에는 또 발을 뻗고 생각을 조금 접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또 주말의 마무리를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